와, 진짜 애니메이트 이거 못 죽인다, 못 죽여. 아, 블루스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리고 나 배치가 없네.
시작했다. 아, 시작이에요.
시작이야. 개 같은 새끼들 죽여야 돼.
더 밟아, 더 밟아라, 더 밟아라.
나왔다, 한 명 나왔다. 호 나왔다. 호스턴, 마이크로 탔다. 마이크로타. 마이크로타. 마이크로타 다운. 이거 다운, 다운, 다운. 마이크로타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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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아직 한 명도 없어요. 빠진 사람 없어요.
아, 빠진 사람 없어요. 빠진 사람 없어요. 빠진 사람 전혀 없고.
쓰고 올 거예요.
이제 애니메이트 써요. 이제 애니메이트 써요, 얘네들.
썼다, 알파고 썼다.
왼쪽에 빠진 거 전혀 없고.
알파고 개구리.
나이스.
아직 없어, 아직 없어.
애니메이트 지금 여기 있어. 다 애니메이트.
애니메이트 다 싹 다?
어.
오케이, 오케이.
죽은 거 다 애니메이트.
벌써?
우측에 안 빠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우측 왼쪽에 빠진 것도 전혀 없고. 왼쪽에 빠진 거 전혀 없고.
예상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예상을.
망팀 헤이.
저거 그전 근데 딜 안 들어오네, 소천향 딜.
맨날.
야,
야, 애니메이트.
야, 애니메이트 딜 아예 안 들어가네. 이거 뭐야? 이거, 임마, 이거, 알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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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고. 알파고 중앙.
발봉이 문 나간다.
왜 넉백을 안
알파고 그대로, 알파고 그대로. 알파고 그대로.
우측에 한 명 뛴다. 우측 문.
알파고 그대로.
우측에 강타자.
알파고 다운, 알파고 다운. 아, 알파고 그대로. 아직도 그대로. 소천년까지.
소천향 가운데 간다.
소천년 가면 건데.
야, 이거 강타자 이 새끼
우측 3번, 우측 3번.
소천년 그대로. 소천년 다운, 소천년 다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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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소천년 다운. 이거 근데 중간에서 콜 해가지고 그 하는 거 잡아야 돼요. 다시 락바. 알파고 그대로.
여기 가운데 때리는 거 그것도 걸어주세요. 경직도 멋이나.
경직 걸어주세요, 경직.
호 지금 버서커다, 버서커.
야, 저 사람 프로그램 먹었냐? 프로그램
알파고 그대로.
우측 문.
지금 중앙에 하나 알파고, 중앙에 알파고.
어느 구석, 어느 구석.
오케이, 언어고서. 나이스. 이거 스턴 계속 걸어주세요. 스턴 계속 걸어주세요.
우측 문 뚫렸어.
벌써 뚫렸어요.
벌써?
이문 대기.
가운데 왔어요. 가운데 문.
우측 중앙문 참버시랑 강타자. 나 살짝 여기 중간에 세워놓을게. 저
멘붕 나간다. 콜 한번 땡겨줘.
지금 2차 성문 지금 다 때리고 있어.
또 땡겼어.
여기 경직이랑 좀 걸어주세요. 경직이랑.
야,
그냥 가운데다가 버튼 그냥 막 깔고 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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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 가운데 뭐 후.
가운데 호.
멘본 개구리.
Nice.
근데 얘는 넉백을 안 맞추고 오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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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계속적으로.
혼자 내
계속적으로 디버프, 계속적으로 디버프.
가운데 지금 이 길드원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안 돼. 자기 팀이 안 돼.
혹시 제 버스커만 빠지면 금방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콧 개구리.
Nice nice nice.
콧 개구리.
계속 디버프 브로. 호 왔어요. 호. 호 애니메이트, 호 애니메이트. 호 애니메이트 그대로. 호 애니메이트 그대로.
야, 콧 욕망이네.
가운데에다가 계속.
오케이 오케이. 문 붙은 거 전혀 없고. 문 붙은 거 전혀 없고.
저 멀리 일어났어.
Nice nice.
왼쪽 콜 땡겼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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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개구리 얼굴.
문 붙었다, 문 붙었다, 문 붙었다. 문 붙었다. 문 붙었어요. 문 붙었어요.
오케이, 맥스 계속 돌려.
지금 문 붙은 거 전혀 없고. 문 붙은 거 전혀 없고.
계속 깔고 이거 수성.
Nice nice nice.
이거 들어오는 거 계속 이거 경직 걸고 계속.
아직까지 문 붙은 거 없어요.
가운데 사제분들 파탄으로 정지 걸어주세요.
그대로. 아직 문 붙은 거 전혀 없고. 전혀 없고.
개구리. 문에 있어. 문 오른쪽에 지금 밀고 있어.
문 때리는 거 전혀 없어요. 문 때리는 거 없고. 하나 왔다, 하나 왔다, 하나 왔다, 하나 왔다. 하나 붙었다.
작은별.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하나 붙었어요. 반짝이, 반짝이, 반짝이.
사제 밖으로 나가지 마. 문에 붙어, 문에.
흑가운데가 지금 이거 계속 깔아야겠다.
아, 이거 반사들이 붙네. 스턴 걸어주세요, 여러분들. 스턴. 최대한.
이거 애니메이트 당연히 금방 잡을 수 있겠는데, 이거? 쉽다는데?
때리고 있어요. 문 때리고 있어요. 문 때리고 있어요. 알파고.
알파고, 알파고.
알파고, 알파고.
아, 이거 애니메이트 이거 진짜 해야 되는데.
알파고, 알파고. 문 때리고 있어요.
작은별.
문 그대로 때리고 있어요. 와, 저 애니메이트 이거 못 죽인다, 못 죽여.
겁나 무서워.
절대 죽질 않네.
정말 이거.
그대로.
버스터리 리어 왼쪽에 있다.
알파고 아직 그대로.
강신녀 바로 옆에 있어. 강신녀.
근데 이거 한 명도 빠져나서 겁나 끌고 오네, 애니메이트.
언어 빨리 뭐야, 아우. 뭐하네.
이거 문 안에서 해야 돼요. 문 안에서 하면 어느 구석 없어요. 안 걸려요.
버서리도 저기 있다, 버서리도.
아직 그대로 문 때리고 있어요.
개새끼들은 갈수록 게임을 노잼으로.
그러게, 아, 그나마 건너편 전에 터졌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 또 하나 더 붙었고.
개구리야, 개구리.
문 없고, 더 이상 없고, 더 이상 없고. 우선 클. 와, 진짜 미쳤다, 진짜.
진짜 이거
5분 동안에 이렇게 했는데도 안 죽네.
바로 점프했어.
야.
중앙으로 가요.
오케이.
왼쪽에 터졌는데? 왼쪽, 왼쪽.
붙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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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거 밖에 문 밖에서
왔어요. 문 붙었다.
소천양.
문에 못.
소천양. 아, 쿨타임 보고 걸렸어.
문에 3번. 알파고.
확실히 아까
알파고, 알파고 중앙, 알파고 중앙. 알파고 중앙, 문 뚫었어, 문 뚫었어, 문 뚫었어, 문 뚫었어.
개구리, 개구리, 알파고 개구리.
Nice.
반짝이 붙었어. 반짝이 문에.
Nice.
콜 땡겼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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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다운. 나이스 다운.
콜 땡겼다. 바로 문 옆에서 저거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밖에.
지금 강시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또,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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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돌았다.
소천양. 소천양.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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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돌았어요.
풋 개구리.
나이스.
버서리도 오른쪽 있다, 버서리도 오른쪽.
개구리 일단 잡아야 돼.
하나 더 붙었고, 하나 더 붙었고, 반짝이, 반짝이 붙었다. 반짝이 붙었고.
소천양 들어온다.
반짝이 붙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그대로 계속. 아, 뚫렸다. 아, 너무 빨리 뚫렸다. 이거 못 막는데, 이러면은.
아니, 그래도 우리 오랫동안 버텼어. 이 정도면 오래 버텼어.
더.
아, 너무 빨리 버티는, 너무 빨리 죽는데, 이거.
이쪽에다가 그냥
호, 호.
멘붕까지.
여기 그 가운데 문 있죠? 깔고 있어요, 깔고 있어요.
와,
왼쪽으로 빠진다, 아래로.
아, 씨발, 애니메이트, 씨. 와.
꽃 개구리.
미치는데?
아, 너무하네 이거. 말이 안 돼, 정도.
소천형도 올라가.
오케이. 이거 추격조 있어요. 와, 씨, 안 죽는다.
덫을 이렇게 깔고 이것도 못한다고.
머릿수가 너무 많아.
오빠 이거
와.
씨, 이거 너무 빨려.
뭘 죽어야. 아, 올라간다. 명랑.
발봉이랑 1기토 좀.
아, 와, 이거 못 막는다, 이거는.
멘붕면 개구리.
못 막아, 이거.
발봉이 1기토 좀 안 떨어지지.
더 보여요, 이거?
야, 그냥 한 방에 펼치고 애니메이트 때문에 이거 안 돼.
뭐야, 이 멘붕이 뭐 아직도 살아있네, 얘는.
야, 더 들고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가운데.
가운데만 붙었고. 가운데 그대로.
산들가수님 어서오세요.
올라간다.
와.
바이.
왼쪽에 훅 올라온다.
중앙 올라가, 많이 올라와, 많이 올라가. 중앙에 다 올라와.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 언어구도. 중문 언어구도.
와, 이거 진짜 애니메이트 못 막는다, 이거는.
야,
이건 절대 못 막는다.
지금 안 건 사람이 없어. 전부 다 애니메이트.
얘 전부 다 애니메이트네.
한 명도 빠져.
왼쪽 아래.
너무 많다.
인양이들 개구리.
여기 버설리스.
명량의 전 중앙. 명량의 전 중앙 그대로.
버설리스.
우선은 중앙에 붙은 건 없고. 다시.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우리 2초 남았으면 끝까지 최선 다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왼쪽에
아, 안 움직여.
들어온다.
이 정실 아, 이걸 어떻게 야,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야.
여러분들, 우선은 제가 보니까 오늘은 못 막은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예, 못 막은 것 같습니다. 예.
민다님 어서오세요.
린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애니메이트 한 스킬인데 여기 보시죠? 이게 해골인데 이거는 못 막아요. 이거는. 예, 제가 보니까 예, 전혀 못 막습니다. 이거는.
대해님 어서오세요.
대리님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저희가 꽤 오랫동안 좀 소송한 것 같은데, 아, 애니메이트는 진짜 못 막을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예. 이게 안 죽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거 다 애니메이트거든요. 예. 지금 얘 알파고 보이시죠? 이것도 계속적으로 이렇게 딜을 넣고 있는데 그냥 계속 살아나요. 예. 더 이상 이렇게 좀 딜 넣는 것도 조금 무의미해요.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이런 식이에요. 그냥 이렇게. 예전에 요거 공성전 패치되기 전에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뭐냐, 그 뭐지? 우리 도가에다가 공조탄 그런 거 있죠. 애니메이트요? 지금 보시는 게 애니메이트예요. 요거 안 죽어요, 이게. 예. 지금 보시면은, 예, 안 죽고 있죠, 얘네들. 이 애니메이트가 그냥 그거예요. 제한 시간 동안에는 그냥 무적이에요, 무적. 예, 아무 딜도 안 들어가고 그냥 계속 그냥, 예, 4분 정도 되는 시간 동안에는 그냥 계속 체력이 무한입니다. 예, 무한입니다. 예, 지금도 보시면 아까 있었던 애 그대로 있죠. 예, 무한이에요, 그냥 이렇게. 예, 이거 같은 경우는 그 뭐지? 그냥 캐릭터를 그냥 예, 4분 정도 됩니다. 4분. 예, 4분 정도, 4분 정도 되는데, 4분 정도 시간대는, 4분 시간 동안에 그 무슨 스킬 다 안 들어가요. 아무것도 안 들어갑니다. 예, 그냥 이렇게 문 때리면, 예, 지금도 뚫렸죠. 예, 지금도 뚫렸죠. 예. 예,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뭐 과금하신 분이나 다 필요 없어요. 애니메이트 앞에는. 예, 다 필요 없습니다. 요거 화면 보시면은 요거 해골 모양 있죠. 해골 모양. 예, 이게 애니메이트인데 그냥 여기서 그냥, 어차피 안 죽어서 그냥 계속적으로 이렇게 딜 넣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어차피 얘한테 또 딜 넣어봤자 아무 그게 없어가지고, 예. 그냥 4분 시간 동안은 그냥 뭐 계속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냥. 예.
주십니다. 우선은 제가 보니까, 예, 저희가 11자? 저희가 이제 11주차, 제가 이제, 오늘 이제 끝났네요. 저희가 끝났네요. 네. 우선은, 예, 고생 많으셨고요. 우선은, 와, 5홀 진짜 오랜만에 뵙겠는데, 예.
마츠 제트님 어서오세요.
마초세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십니다.
파송송뿌랄탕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십니다. 우리 파수송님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시고요. 알겠습니다. 우선은 여러분들, 공성은 끝났고, 저희가, 예, 굉장히 오랜만에, 예, 이제 진짜 간만에 이거 해놨네요. 예. 우선은 너무 안타깝습니다. 오늘 안타깝고, 우선은 여러분들, 이 애니메이트 앞에서는, 좀 이제 답이 없어요. 제가 보니까 공성전 이런 컨텐츠도 이제는 조금은, 많이 죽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입니다.